우연히 손에 넣은 오래된 지도 한 장이 바로 보물을 감춰둔 곳을 표시한 지도였습니다. 그 후로 보물을 찾겠다는 일념으로 지도 한 장을 들고 온갖 모험을 하고 어려움을 견뎌내며 마침내 보물을 찾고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. 이런 이야기는 어린 시절부터 자주 볼 수 있었던 진부한 모험소설 종류입니다. 성경은 인류 역사 최고의 보물이 담겨있는 보물섬 지도와 같습니다. 그 보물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고 영원한 천국의 유업을 얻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. 성경책의 모든 페이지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발견할 수 있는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마침내 보물을 발견하기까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누구든지 마침내 감춰진 보물을 발견하듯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그 보물을 발견하는 자는 그것을 소유할 수 있도록 언약하셨습니다. 찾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찾고 찾는 노정을 따르다 보면 마침내 그 보물의 소유자가 됩니다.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찾을 때까지 지도를 의지해서 계속 찾는 것입니다. 이미 많은 사람들이 보물을 찾고 영원한 생명의 소유자가 되어서 천국의 유업을 누리고 있습니다. 당신도 그 보물을 찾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교회라는 최고의 안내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보물 찾기에 당신을 초대합니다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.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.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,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. 골로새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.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보물찾기 였습니다.